안녕하세요, 모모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카드 선택하는 시간 충분하게 드리겠습니다. 다 고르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일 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까지 상대방과 여러분과의 관계를 볼게요. 어, 지금 보시면 약간 썸에서 사귀는 사이로 가는 사이 아니면 커플인 사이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분이 성격도 아주 좋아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근황은요? 어, 너무너무 잘 만나고 있대요. 너무너무 잘 만나고 있고 생각도 많이 나고, 어, 내가 이렇게 대화도 잘 되고 뭔가 조율도 잘 되고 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시는데요. 어, 추가 카드로 제가 미리 뽑아놨는데요. 그 사람은 나의 카톡과 에스엔에스를 염탐하고 있을까요? 중에서는 염탐을 하고 있다고 나왔어요. 칼 에이스가 나왔는데요. 어, 염탐을 하고 있고 나를 아주 잘 이쁘게 잘 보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현재 상대방의 근황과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재 상대방의 근황으로 보면요. 여러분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고, 어, 되게, 어, 표현은 잘 안 하시지만 여러분에게 잘 맞춰주시는 분, 잘 맞춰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노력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분은 구속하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너무 집착하거나 구속을 하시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를 보면 기회가 뭔가 오고 있고 천천히, 어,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인내를 하고 있고 되게 솔직하게 내 인연이었으면 좋겠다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썸이거나 커플분들이 많기 때문에 되게 이쁜 카드들이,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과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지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은요, 너무 좋아요. 아까 칼 에이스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추가 카드에서 여기에서도 칼 에이스가 나왔어요. 어, 너무너무 좋으시대요. 너무너무 좋으시고 되게 눈치 있게 행동하시고 되게 여러분들밖에 안 보이시고 어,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라고 꼭 점 찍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라고 보시면 여기에서 꼭 컵을 들고 있죠. 꼭 내 사람으로 잡고 싶대요. 잘 맞춰가고 싶고 어, 여황제가 나온 만큼 되게 이쁘고 사랑스럽고 되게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대요. 그러면 앞으로 보여줄 행동은 되게 행복하게 보여주고 싶다인데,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과 마지막으로 일 번 분들의 관계에 대한 조언 카드를 볼게요. 오, 일 번 분들 그래도 소소하게 이쁜 사랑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잘 맞으시고 궁합까지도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어, 대화도 잘 통하고 우리가 이거 이렇게 하자 하면 이렇게도 잘 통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을 보면요, 인연이 계속 이어진대요. 어, 여기에서 보면 인연이 계속 이어지고 약간 내 사람을 무뚝뚝하게 지켜보고 있지만 그 기회는 점점점 점점점 더 좋아지게 기회가 온대요. 기회가 오시고 끝내 결론은 두 분이 사귀시거나 뭐 헤어지신 분들은 재회를 하실 수 있고, 그 기회가 근데 단지 조금 천천히 오실 것 같아요. 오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쁜 사랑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플인 분들은 너무너무 잘 맞는 상대가 다가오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 번 분들의 관계에 대한 조언 카드를 보면요, 뭐 솔직히 조언이라기보다는 두 분이 잘 맞으신다고 할 수 있고, 어, 한쪽 분이 또 열심히 다가가는 만큼 그 마음도 잘 받아주고 힘든 일도 잘 극복을 해내실 것 같고, 만약에 결혼까지 성사가 될 수 있냐, 오래 만날 수 있냐 하면 그 정도까지 오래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번 분들 리딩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랄게요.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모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지금까지 상대방과 여러분 관계를 볼게요. 음, 지금 막 사귀는 사이? 아니면 재회하시는 분? 커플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직장 동료도 있을 것 같아요. 직장 동료도 있으실 것 같고 직장 안에서 사귀는 커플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곧 사귀실 분. 음. 요즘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근황은요, 어, 많이 좋아하기는 하는 것 같고 되게 다양한 매력이 많은 것 같은데 조금 조금은 마음 표시를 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어, 근데 마음 표시를 안 하시면 서로서로 감정이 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표시를 하시고 서로 마음 할퀴는 일이 없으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카드를 한번 내 에스엔에스를 상대방이 염탐을 하고 있는지, 뭐 나의 카톡 프사를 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 보기는 보나 봐요. 지금 현재는 안 보는데 나중에 보실 건가 봐요. 되게 힘겹게 보시고 이거마저 눈치를 보는 느낌이에요. 숨기고 있다 보니까 그거마저도 보는 게 조금 조심스러우신가 봐요. 그러면 현재 상대방의 근황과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를 볼게요. 보시면요, 현재 상대방의 근황은요, 너무너무 잘 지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을 생각하시면서 혼자 잘 지내고 있는데요. 여기 프로포즈 카드도 나오고 여기 믿음직한 사람도 나오고 되게 믿고 의지하는 사람, 어, 되게 서로서로가 행복하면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상대방은 너무너무 좋대요. 어, 너무너무 이번 분들이 좋으신데, 어, 이분들한테는 약간 무뚝뚝하면서 근엄하면서 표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분들이 쉬고 싶은데 조금 쉬고 싶다고 말을 못하나 봐요. 여기 보면, 어, 칼을 든 칼 기사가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여기 칼 네 개에 이분이 조금 쉬고 싶대요. 데이트를 하루 정도 쉬면 관계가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한 속마음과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은 오, 약간 쉬고 싶을 때 못 쉬면 힘들 때도 있대요. 아까 쉬고 싶을 때 제가 데이트 하루 정도 쉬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무기력한 마음도 있고 잘 맞춰주고는 싶지만 이럴 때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까 고민이 있었던 것처럼 어, 어느 정도 두 분이서 그런 쪽으로는 대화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장거리 분들은 조금 더 대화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까 보면 어, 약간 힘든가 봐요. 힘들어서 뭔가 기회를 주어줘도 싫고, 어, 내가 표현은 안 하지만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어, 다행히 조금 하, 한 번쯤은 쉬는 시간을 주시면 일과 사랑 둘 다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어, 일과 사랑 열심히 하겠구나 라고 상대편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과 마지막으로 이 번 분들의 관계에 대한 조언 카드를 볼게요. 보시면요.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은 보시면, 어, 어느 정도 약간 뒤돌아 쓰다가 어, 다시 지금 현재는 다정다감한 사람으로 돌아왔는데, 왠지 이 커플은 나중에 재회를 해서든 지금 사귀고 있는 사이든 썸이든 어, 앞으로 볼 사이든 결혼까지 할 수 있는 커플 같아요. 왠지 제 느낌에. 어, 아까 가을 카드에 돈 에이스 카드도 나오고 왠지 결혼식 카드도 나오고, 음, 그래서 어, 되게 이쁘게 상대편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어, 조언점에서, 조언점에서 이 번 분들은 약간 데스 카드가 나오고 과거에 힘든 상처 카드가 나왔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건 조언점이잖아요. 조언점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좀 뭔가 결혼 준비나 뭐 취업 준비나, 어, 무슨 이제 일 때문에 프로젝트 때문에 힘들 때가 있을 때, 그때 너무 이제 힘든 시점에는 조금 쉬시는 게 좋지 않나. 그런 관계도 중요하지만 이분이 너무 힘들어하고 피곤할 때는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신대요. 어, 그래서 어, 내가 너무 지치고 힘들다, 이 여기서 멈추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요. 눈치껏 보시고, 아, 좀 피곤해 보인다, 뭔가가 조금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라고 하면 그거를 자꾸 데이트를 하자 하자 쪼르지 마시고 한 번쯤은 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 분들 이쁜 사랑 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랄게요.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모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보시면요, 지금까지 상대방과 여러분 관계를 볼게요. 어, 여러분과 상대방과의 관계는 어때요? 이제 막 사랑이 시작된 관계 같아요. 어, 사랑이 시작되거나 이제 어느 정도 오래된 커플, 어, 아니면 썸? 뭐 이런 거에 다 포함이 되는데, 만약에 재회가, 재회하시는 분을 보신다면 재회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느 정도, 어, 진지하게 만나시는 관계 같아요. 오래 만날 수 있는 관계. 요즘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근황은요, 너무너무 아름답대요. 너무너무 내 이상형에 가깝고 힘든 일도 지금은 다 이겨냈을 것 같고, 와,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추가 카드로 제가 뭐 나의 카톡이나 프사, 에스엔에스를 염탐하고 있을까의 카드를 보면 어, 잘 맞춰가고 있기 때문에 어, 염탐을 하고 있대요. 그러면 어, 현재 상대방의 근황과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현재 상대방의 근황은요, 뭔가 고민이 있어 보이는 듯 하지만 그거를 미련 없이 제쳐두고 즐겁게 즐기는 모습 같아요. 그리고 그런 티를 잘 안 내시는 분 같아요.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보면 상대방은 뭔가가 약간 고민이 있고 실망이 있고 그렇다면 지금은 그런 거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어, 되게 적극적으로 갈 기세고, 어, 여기에도 월드카드가 나왔어요. 되게 이쁘시고 되게 멋지신가 봐요. 뭐 다시 어차피 만나실 거고 그러니까 뭐 실망되는 부분이 있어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잘 해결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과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까를 볼게요. 근데 아까 전에 약간 고민이나 그런 게 있었잖아요. 저는 이게 싸움의 카드기도 하고 아이들이 노는 카드이기도 한데 약간은 반반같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은 어때요? 라고 보시면 믿음직한 사람인데 한 번씩 살살살 할퀴는 게 있는 거 보면 어쩌면 잔잔한 말싸움이 있거나 잘 놀 때는 잘 놀고 매력이 있으신 분 같으신데요. 어, 그런 잔잔한 싸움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만 아니시면 매력도 있으시고 너무너무 좋으시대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를 보시면 어떻게 하고 싶나요? 어, 잘 이끌어 나오고 싶대요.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고 조금 실망은 했지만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하구나 싶은데 왠지, 어, 그런 것 따위는 신경 별로 안 쓸 것 같아요. 음. 어, 삼 번 분들은 카드가 조금 겹치는 카드가 많이 나오신데요. 그래도 왠지 뭔가 두 분만의 든든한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과 마지막으로 삼 번 분들의 관계에 대한 조언 카드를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카드를 다 펼쳐놓고 보니깐요. 제가 추가 카드를 먼저 뽑고 리딩을 다 함께 해드릴게요. 먼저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은 사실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은데 이쁘고 순수하고 뭐 꾸준하게 두 분이 이어나가시는 것 같고, 사과도 서로 잘 하시고, 한 분이 달려가시면 한 분은 받아주시고 또 다른 한 분이 다가가면 또 다른 한 분이 받아주시고, 이런 거는 너무너무 좋은데, 아까 제가 여기에서 방금 전 카드에서 아이들이 노는 카드 같기도 하고 싸우는 카드 같기도 해요 라고 했을 때, 어, 약간은 그게 싸우는 카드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전체적인 카드를 보시면요, 나랑 너무너무 좋은 관계지만 조언점에서 보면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성격에 대해서 맞춰 나가려는 부분이 있는데 조금 안 맞는 부분도 있다. 그 부분 때문에 내가 떠날 수도 있는데, 어, 여기에서 데스카드랑 문카드랑 같이 나와서 제가 조금 염려가 돼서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봤어요. 가는 길의 여정은 되게 머나 그 길은 잘 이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 부분은 조금 조금씩 맞춰갔으면 좋겠고요. 어, 모든 사람들이, 음, 모든 커플들이 다 백 퍼센트 맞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누구에게나 장단점은 있고 그 사항을 어떻게 잘 맞춰가느냐가 정말 진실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 번 분들도 이쁘게 사랑하셨으면 좋겠고요. 안 맞는 부분은 조금씩 고쳐 나가시면서 맞추면서, 어, 생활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랄게요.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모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까지 상대방과 여러분 관계를 보면, 어, 제가 걱정이 조금 먼저 되는데요. 어, 약간 사이가 지금 안 좋았다가 과거에 이제 막 좋아지신 분들, 근데 그 시간도 잠시 다시 고민이 생기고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 줄어든 사이, 약간 헤어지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약간은 지금 사이가 좋지 못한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요즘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근황은요, 서로 서로가 마음을 할켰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않대요. 좋지도 않고 감정 기복도 지금 심한 상태라고 하시는데요. 어, 여기서 뭔가 한쪽 분들은 조금 뭔가 뻔뻔한 당당한 그런 면들도 조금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일, 이, 삼 번은 다 추가 카드를 뽑아 드렸는데요. 어, 여기에서, 어, 사 번 분들도 빼놓을 수 없으니까 나의 카톡 프사와 에스엔에스를 염탐하고 있을까를 보도록 할게요. 음, 사 번 분들은 염탐을 별로 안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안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시다고 나와요. 두 분 다 제가 봤을 때는 스트레스가 힘드시고, 어, 마음이 서로 서로 많이 다치신 것 같아요. 근데 한 분은 표시를 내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추가 카드를 다음에 한번 계속 뽑아보도록 하고 현재 상대방과의 근황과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볼게요. 뭔가 마지막 사 번 분들은 뭔가 기복이 심하신 것 같아요. 어, 조금 진행되어 온 일들도 있, 있으신 것 같으시고 감정 기복 카드도 다시 나와서, 어, 뭔가 힘든 일, 고민거리가 많고, 어, 내가 이러려고 헤어지려고 한 게 아닌데 본의 아니게, 어, 내가 예상치 못한 일로 헤어지고 싶다, 나 좀 쉬고 싶다고 하시는데 결론 카드에서는 잘 나와서요. 현재 상대방의 근황은 감정 기복이 너무너무 심하고 고민도 많고, 어, 근데 그걸 조금 지켜나가고 싶어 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라면, 어, 상대방도 깜짝 놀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상대편 분들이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다시 좋은 마음으로 나에게 돌아올까 하다가 휴식을 취하고 다시 두 분이 일단 잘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이 조금 힘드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지 한번 볼게요. 다행히 지금 카드를 다 보시면요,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을 뭔가 끝내고 싶다. 그러나, 어, 상대방이 다시 찾아와주고 다시, 어, 우리가 만나기를 원한다. 어, 나는 다가갈 수가 없다.
어떻게 하면 다가와주면 풀어주겠다, 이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으신데요. 그 사람은 앞으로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을까 보시면 어, 사 번 분들의 생각은 그렇지만 어, 이분들은 어느 정도 생각을 많이 하고 마음을 돌아섰지만 위태로운 관계 속에서도 오래된 만큼 다시 관계를 가지고 싶다고 하십니다. 다행히 어, 저는 되게 이 카드를 보면서 되게 불안하고 되게 염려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됐는데요. 다행히 결과 카드에서 어, 앞으로 나 어떻게 하고 싶을까 해서 순수하고 이쁜 사랑을 하고 싶다고 하세요. 그리고 다가오실 것 같아요. 하지만 위태롭다는 거는 두 분이 어느 정도 직감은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과 마지막으로 사 번 분들에 대한 관계 조언 카드를 볼게요. 지금 아무 힘이 없고 무기력하신가요? 어, 앞으로 상대방과의 관계 흐름을 보면요, 너무너무 힘들고 예전부터 있었던 일이라 너무 힘드시대요. 너무 힘들고 생각도 많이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돌아오려는 의욕도 있고 마음의 상처가 풀리려면 삼 개월 안에는 제가 봤을 때 풀릴 것 같거든요. 어, 풀릴 것 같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사 번 분들의 관계 조언 카드를 보면 눈치도 많이 보고 계세요. 되게 경쟁이 치열하고 눈치도 많이 보고 힘드시고 혼자 입 꼭 다물고 싶으시고 잘 지내고 싶은데 나는 기회가 왔는데도 나는 힘이 없어서 그 기회조차 잡지 못하겠어 라고 하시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모든 게 삼 개월 안에 끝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결이 나실 것 같아요. 해결이 나실 것 같아서 이 방향이 좋은 쪽으로 해결이 났으면 좋겠는데요. 어, 아무래도 좋은 쪽으로 해결이 날 것 같은데 사 번 분들만 특별히 추가로 우리 관계 흐름이 아무 이상 없이 잘 흘러가는지, 어, 이쁘게 사귈 수 있을지 카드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다행히 기회는 오고 있대요. 어, 천천히 기회는 오고 있고 심판카드가 나와서 천천히 기회는 오고 있고 뭔가 끊어지지는 않을 건데 한 가지가 문제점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지가 더 문제점이신 것 같은데 제가 추가로 카드가 어떻게 될지 결론 카드 한 장만 더 뽑아 볼게요. 여러분들 돈 에이스 카드가 나와가지고요. 어, 가을에는 뭐가 풀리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서로서로가 이 한 가지 때문에 이 쌓아놓는 이 동전을 보고 있는데 이 동전 하나 때문에 포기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잘 되신다고 하시니까요. 그 기간 동안 조금 떨어져 있거나 서로의 생각을 해보고 상대편의 생각도 좀 해보는 그런 관계가 되시고 이쁜 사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 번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랄게요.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